안녕하세요. 철없는 아빠 아빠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요즘 물, 물 쪽을 많이 이렇게 좀 물 쪽을 사람들을 많이 생각하고 뉴스에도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뭐 녹물 그런 것도 많고 어디 뭐 저쪽 어딘가 거기 뉴스도, 뉴스에서도 한번 나오고 방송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물이 지금 저희는 지금 횡성인데 횡성이 좀 뭐, 뭐 평창도 있고 뭐 청정지역 뭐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그 지역인데 저희가 여기 강원도 횡성 쪽인데 횡성인데 저희가 그래도 물이 저희가 지하수도 쓰고 상수도도 쓰는데 상수도는 거의 안 써요. 요금 때문에 거의 안 쓰고 저희가 이제 지하수로만 쓰고 그러는데 지하수에도 조금씩 녹물 같은 게 이렇게 오래 쓰다 보면 좀 남아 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일단 시중에 지금 애, 애, 애 엄마가 지금 뉴스를 보고 이게 사갖고 온 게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인데 이게 녹물 제거하는 필터하는 걸러주는 제품, 제품인데 이거를 저희가 지금 한 쓴 지 한 육 개월 됐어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게 한 하나에 오천 원씩이라나 뭐 이렇게, 그러니까 좀 비싼, 좀 비싸다면 비쌀 수가 있죠, 이게. 근데 뭐 애기들 키우는 집에서 이제 뭐 이렇게 씻기고 그렇게 할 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애 엄마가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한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지금. 요게 지금, 어, 요거는 이제 뭐 저기 그 싱크대, 싱크대나 뭐 세면대 쓸 때 쓰는 제품이에요. 요, 요 제품은 요거를 지금 까보면은 이게 지금 새 거가, 이거 지금 새 거가 요렇게 생겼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생겨서 그 앞에 주둥이에 열고 여기다 집어넣, 안쪽에다 집어넣으면은 필터 역할을 요렇게 하는 거고요. 요거는 요 그림대로 요, 지금 이게 지금 요거는 지금 새 거가 없어요. 지금 새 거가 없어서 보통 이런 제품인데 안에서 요걸 그대로 가져가서 돌려서 끼기만 하면 돼요. 요 제품은 돌려서 그냥 끼기만 하면 주둥이에 그냥 끼기만 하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손잡이, 여기 주방에 이렇게 손잡이나 뭐 샤워기 손잡이, 제가 이거를 자, 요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주방 손잡이 그 꼭지를 풀어서 요거 필터만 쏙 넣어주고 다시 잠그면은 이제 요거, 요게 이제 필터 역할을 하는 거고요. 요게, 요거는 이건 싱크대용 핸디형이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 싱크대 핸디형. 요거는 여덟 개가 들어있어요. 여덟 개. 그리고 아까, 아까 이거는 싱크대, 요거는 이제 샤워기. 샤워기랑 이제 싱크대는 좀 틀려요. 길이가 좀, 싱크대는 좀 짧고 샤워기는 좀 길고, 여기 보시면은 샤워기는 좀 길죠. 네, 샤워기 샤워할 때 이제 화장실에 샤워실에 샤워할 때 요걸 이렇게 주둥이만 풀어가지고 안에다 쏙 넣고 잠그고 그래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 사용한 거를 제가 보면은 지금 녹이 좀 있는 것도 있고요. 지금 저희가 지하수를 수질 검사를 했는데도 녹물이 조금씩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지금 계속 계속 트니까 이게 물이 고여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저희가 이게 지금 쓴 지가 한 한 달 정도 좀 안 되거든요. 한 달 좀 안 돼서 아직은 색깔이 좀 꽉 차진 않았는데 지금 요렇게 싱크대 쪽은 지금 요렇게 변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쪽은, 아니 주방이란다, 화장실 쪽을 보시면은 화장실 쪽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색이 아직 완벽, 아직까지는 저, 더 써도 돼요. 아직까지는 하얀 부분이 좀 남아 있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렇게 주방, 화장실, 그리고 샤워기. 샤워기는 거의 뭐 아직까지는 좀 이제 조금 조금씩 이게 얼룩이 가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지하수를 사용했을 때 그러거든요. 근데 서울의 시내 같은 데는 상수도 쓰기 때문에 상수도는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제품을 한번 사봐서 뭐 쓰, 뭐 쓰든 안 쓰든 간에 일단 사용을 한번 해 보시고 뭐 괜찮으시면 쓰시면 되고, 이게 이제 안에 이제 이런 알갱이 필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요걸 이렇게 틀면은, 틀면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차서 들어가서 이렇게 걸러주는 방식인데, 이거를 한번 사용해 보시고, 여기에 글자가 지금 잘 안 보이시잖아요. 여기 뭐라 써냐면 염소 제로 백 퍼센트 필터 이렇게 써 있어요. 어, 수돗물 속에 잔류 염소 성분을 제거하여 피부 보호는 물론 깨끗하고 건강한 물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요거 필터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필터를 사용해 보세요. 요게 진짜 색깔이 진해질 때까지 쓰면 한 한 달 정도, 한 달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비용이 한 달에 한 번씩 이게 하나에 오천 원씩 계산해도 비용이 좀 나오잖아요. 그거를 뭐 애기들도 많은 집들은 그런 걸 좀 물 영향을 좀 피부에 좀 예민한 사람들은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사용을 한번 해보시고 우리 집 가정에 물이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녹물이 나오는지, 한 달, 두 달 써도 뭐 색깔이 이렇게 그렇게 진하지가 않게 나오면은 그러면 거기는 어느 정도 괜찮은 거예요. 저희는 지금 지하수를 쓰고 수질 검사를 다 받았는데도 계속 쓰다 보니까 이게 물이 고여서 이렇게 녹물이 생기, 생기는 건지 아니면 이제 계속 사용했을 때 생기는 건데 한 달 정도 되니까 우리는 이 정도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 색깔이 한 달에서 한 달 반 그 정도. 자, 오늘은 요 수도, 수도 이제 물 필터 그 좀 리뷰를 저희 해봤습니다.